사파타 선수부터 출발합니다.
오늘 초구 공략이 절대로 쉽지 않기 때문에 자, 하비에르 팔라존 선수에게도 기회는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같은 공략을 해줬는데 자, 이번엔 조금은 끌어줬어요.
네.
아, 네.
이번에는 성공을 해냈습니다.
지금도 조금은 위험성이 있었지만 그래도 득점이 연결이 됐네요. 첫 번째 공략에서는 상단에서 출발을 했는데 이번은 약간은 좀 아래쪽으로 내려주면서 득점이 연결이 나왔습니다.
정말 사파타 선수는 표정의 변화가 거의 없네요.
네. 선수들마다 조금은 다양한 모습을 또 보여주는 게 또 이 당구의 사실은 어떤 묘미인데
네.
포커페이스를 워낙 잘하죠.
그렇습니다. 공이 네.
아, 지금 키스가 나면서 득점이 되지 않았네요. 정말 공략이 완벽하게 만들어졌는데 아, 마지막 지금 키스가 나면서 빨간 공이 조금 더 앞쪽으로 먼저 진행이 되고 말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공 3개가 모여있는 상황인데요.
네, 지금 쫓기면서 자, 3뱅크예요. 아, 지금 일목적구 하얀 공이 맞았는데 득점이 또 되질 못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불안한 자세에서 큐의 뒷부분을 들어주고 시도를 했었던 3뱅크. 자, 이렇게 또 득점이 되지 않으면 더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건 우선 하비에르 팔라존 선수죠.
그렇죠. 아무래도 초반부터 좀 여유를 다져줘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상당히 불리한 입장에서 지금 3세트 시작이 됐습니다. 자, 지금 짧은 각이 잘 만들어졌는데요. 좋아요.
성공합니다.
오늘 확실히 옆돌리기에서 정말 좋은 모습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다비드 사파타 선수.
지금 가까이 있는 노란 공 오른쪽을 겨냥을 하고 있습니다. 옆돌리기로 대회전 시도인데요. 자, 이목적구 맞지 않았고 득점이
정확합니다.
네. 자, 반대쪽 코너 쪽으로 가서 지금 이 각도를 계산을 했는데 빨간 공 옆으로 지나가면서 대회전.
네.
너무나 좋은 득점이 또 나왔네요.
그렇습니다. 오늘 굉장히 안정적으로 점수를 쌓아오고 있는 사파타.
네, 지금 좋은 득점이 나오면서 포지션이 또 완벽하게 만들어졌습니다.
네.
놓칠 수 없는 얇은 두께 뒤돌리기.
이어서 기회가 왔고요. 역시 놓치지 않았습니다.
네.
연속 3득점. 4대 0으로 앞서갑니다.
초반부터 지금 같은 득점이 나와준다면 정말 하비에르 팔라존 선수는 오늘 이번 3세트에서 완벽한 다득점이 나오지 않고서는 사파타 선수 넘어서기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지금 공격권은 또 사파타 선수가 가지고 있고 아주 좋은 입장에서 지금 계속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자, 5 쿠션. 살짝 넘어갔네요.
네. 이번에는 빗나갑니다.
당점이 조금은 높게 사용을 하면서 아주 근소한 차이로 지금 빠지고 말았네요.
팔라존.
자, 비껴치기인데,
네.
네.
3세트 들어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다행히 우선 득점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회전량이 조금만 작용이 되지 않았더라도 짧게 빠지는 형태였는데, 자, 득점이 나오고 다음 공 배치 또 조금 어려움이 있네요.
네.
정말 팔라존 선수 상당히 자세가 특이하죠.
네.
네. 지금 두께 맞지 않았고, 네.
키스가 났습니다.
자세가 저렇게 낮기 때문에 사실 두께 공략이 정말 수월할 걸로 보여지지만 정말 몸에 어렸을 때부터 배운 자세이기 때문에 일반적이진 않아요.
네.
정말 두께 공략을 위한 최선의 낮은, 좀 남들보다는 3쿠션에서는 자주 하지 않는 사실 그런 자세입니다.
네.
자, 되돌리기. 지금 두 공이 거의 붙어 있었는데, 정말 완벽하게 또 진행을 시켰던 자신감 있는 좋은 득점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사파타 선수 3세트에서도 자기 페이스를 잘 이어갑니다.
워낙 강한 힘으로 밀어줬기 때문에 큐볼이 빠져나올 수가 또 없었어요. 자, 스핀볼. 자, 너무 멋진 공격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흔들리지 않고 계속해서 성공해 나가는데요.
네. 정말 평상시에 한국에 들어오면 두 선수 다 생활을 정말 같이 하면서 훈련도 하고 서로의 기량도 이렇게 점검해주는 모습을 자주 볼 수가 있었는데, 또 이런 두 선수가 또 특히 한 조에 이렇게 편성이 되면서 지금 싸울 수밖에 없는,
네. 네. <laughs> 야속한 상황이죠.
이런 경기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오늘은 확실히 사파타 선수가 너무나 기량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네, 역시 이번에도 놓치지 않습니다.
네.
두 이닝 연속 3득점까지 성공을 합니다.
자, 비껴치면서 지금 회전량을 아주 조금 이용을 했던 아주 긴 각도. 지금 이런 섬세함들이 나와주니까 우선은 하비에르 팔라존 선수, 자, 오늘 경기 지금 자신감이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네. 가뜩이나 몰려있는 상황에 상대 선수는 페이스가 너무 좋다 보니까 쉽사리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네. 자, 살짝 끌어주면서 대회전인데, 자, 짧아지나요? 아, 네.
대단합니다. 8대1, 7점 차까지 벌어졌습니다.
이번 3세트도 초반부터 사파타 선수가 많이 앞서는 모습인데요.
네, 사파타 선수는 지금 구상한 대로 득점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테이블에 대한 믿음이 확실하고 공격하는 어떤 루트들이 무리함이 없어요.
네.
자, 뒤돌리기 대회전. 자, 회전량은 지금 많이 사용을 하지 않았는데, 자, 길게 각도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회전을 뺐습니다. 자, 키스가 나면,
네.
네.
그래도 성공합니다.
그렇죠. 키스가 살짝 났지만 우선 크게 이목적구가 움직임이 없었기 때문에 진행에는 큰 문제가 없었어요.
그렇습니다. 사파타 선수 3이닝부터 장타를 기록하네요.
네. 완벽하게 생각한 대로 계속해서 득점이 나와주고 있는 사파타 선수. 자, 리그전이기 때문에 첫 경기 사실 상당히 중요하죠.
팔라존 선수. 네, 그렇습니다.
우선은 패하더라도 그렇지만 다음 라운드에서 다음 경기 우선 잘 풀어주면 가능성이 있지만 그래도 첫 경기의 중요도가 상당히 큰데,
네. 네, 여기서 뱅크샷까지 성공을 하면서 이제 7득점까지 왔습니다.
네.
연속.
오늘은 사파타 선수의 이 경기력을 말릴 수가 없습니다.
네. 만약에 3세트 만에 3대 0으로 승리하게 된다면 세트 득실을 고려했을 때도 굉장히 유리해지겠죠.
그렇습니다.
11점까지 온 상황, 타임아웃을 요청합니다.
지금 두 목적구 다 큐볼과 배치 상태가 키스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까이 있는 노란 공보다는 멀리 있는 빨간 공 일목적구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앞돌리기인데 지금부터 이제 회전량으로 진행이 돼요. 조금은 두꺼운 두께에 맞으면서 살짝 짧은 각이 형성이 돼버렸네요.
네. 역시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3이닝에 벌써 11점까지 만들어내면서 굉장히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습니다. 팔라존 선수는 빠른 추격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네. 지금 뱅크샷이 우선은 득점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자, 정확하게 득점이 나올지.
네.
네, 득점 인정이 됐네요.
뱅크샷 성공합니다. 네.
네.
자, 목적구가 붙어있는 상황에서는 상당히 가까이에서 우선은 지켜봐야 돼요.
네.
주심이 확실하게 득점 콜을 했고 조금 어려운 뒤돌리기 공략을 합니다. 아,
아쉽게 놓쳤습니다.
네.
오늘 팔라존 선수에게는 또 운도 그렇게 따르지는 않는 상황 같아요.
그렇죠. 뱅크샷 득점 이후에 지금 조금은 난이도가 있었지만 그래도 충분히 해결해 줄 수 있는 뒤돌리기였는데 아쉽게 또 짧게 빠지고 말았어요.
네. 두 점을 추격하는데 그칩니다. 사파타.
리버스로 되돌리기. 자, 득점이 되면 상당히 그렇죠. 멋있는 형태인데 네.
정말 생각한 대로네요.
그렇습니다.
완벽합니다.
네.
12대 3.
자, 1, 2, 3 이후부터는 역회전으로 빨간 공 쪽으로 진행이 되는, 지금도 구사를 원했던 대로 해냈어요. 테이블에 완벽하게 지금 적응이 돼 있는 다비드 사파타, 오늘 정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얇은 두께 뒤돌리기 대회전인데, 자, 이 공이 힘이 있나요? 아, 됐어요.
네. 이렇게 성공하네요. 13대 3. 이제 두 점만을 남겨놓습니다.
자, 일목적구의 움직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지금 같은 이제 타치를 사용했는데, 아, 힘 배합이 아주 완벽했습니다.
네.
자, 가까이 있는 노란 공. 자, 앞돌리기 짧게 시도해요. 자, 섬세함이 좀 필요한 각도인데, 자, 이 공이 득점이 되면 마무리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아, 네.
이번에도 놓치지 않으면서 세트 포인트까지, 매치 포인트까지 왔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 세트 포인트면서 경기가 마무리될 수 있는, 네, 지금
네, 동시에 매치 포인트죠. 4이닝 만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형태를 만들어내는 포지션까지 되는 형태의 공략이었는데, 그나마 우선 팔라존 선수에게 혹시나 한번 기회가 갈 수 있는 또 그런 배치가 아닌가 보여집니다.
네. 과연 마무리를 할 수 있을지 지켜보시죠.
자, 뒤돌리기를 스핀볼을 자, 끌어주면서 공략을 하네요. 자, 지금 회전은 완벽하게 남아있는데, 아, 네. 이렇게 마무리 짓네요.
네. 정말 빈틈이 없는 모습입니다. 사파타 선수 오늘 머릿속에 그리는 대로 모두 플레이로 이어지는 경기였는데요. 이렇게 32강 2조 팔라존 선수 대 사파타 선수의 경기 세트 스코어 3대 0으로 사파타 선수가 완승을 거뒀습니다.
네.